동물의숲 쭈니 amiibo 얼마지? 쭈니 amiibo 카드 가격 에? 70? 와, 이럴 거면 그냥 만들고 말지. 안되겠다. 그냥 만들어야겠다.
Let's go!
안녕하세요, 자온스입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것은 제 섬에 오길 너무나도 바라지만 보이지 않는 쭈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 동물의 숲에는 amiibo 카드가 존재하는데 해당 캐릭터의 amiibo 카드를 가지고 있을 때 사용하면 주민이 제 섬에 놀러 오게 돼요. 그때 세 번을 꼬시면 제 섬으로 이사를 오게 돼가지고 사람들이 원하는 주민을 얻고 싶을 때는 amiibo 카드를 사용해요. 근데 amiibo 카드를 정가로 주게 되면 한 2,500원 정도 하는데 지금 닌텐도와 더불어 amiibo 카드, amiibo 둘 다 품귀 현상이 나타나 유저들끼리 거래되는 가격이 무지하게 높게 형성되어 있어요. 완전 초반에는 카드 한 장에 30만원, 50만원까지 가는 것도 봤는데 누가 구매했을지 의문이에요. 근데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요? 그 정도 가격이면. 사는 사람도 현명하게 생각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자꾸 사주면 버릇 들어요. 지금은 조금 안정되었지만 품절은 변하지 않았기에 5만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언젠가 제 섬에 등장할 쭈니를 기다리며 그 마음을 담아서 피규어로 만들어 볼게요. 기본적으로 동물의 숲 주민 캐릭터들이 어렵지 않아서 조금은 편안하게 만들었어요. 그냥 서 있는 것보다 해피 해피한 모습을 만들어 보았어요. 눈부터 벌써 신나 보이죠? 눈 그리기 어렵고 싫어서 감은 거 만든 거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착각이 아니에요. 이렇게 빠르게 모델링을 끝내주고 발보다 조금 더 넓은 구멍을 뚫어주면 뽑을 준비 끝! 출력을 시켜놓고 출근했는데 잘 되고 있나 어찌나 신경 쓰이던지 그래도 이쁘게 잘 뽑히고 있네요. 제발 제발 이번에 한 번에 떼주게 해주세요. 제발. 시작하겠습니다. 이것도 한 번에. 망치로 조금 때렸더니 여기가 살짝 부서졌어.
아쉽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많네요. 이번 프린팅 할 때 새로운 걸 또 알게 되었어요. 저번 네즈코 영상 만들 때 서포트가 부실해 출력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때 서포트 두 개를 두 겹으로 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는데 저는 당연히 두 겹이면 무조건 안정적이고 좋다 생각해서 이번에도 두 겹으로 했다가 괜히 더 잘 안 떼어지는 바람에 머리가 살짝 흔들리는 일이 생겼어요. 다음부터는 상황 봐가지고 한 겹, 두 겹 정해야 할까봐요. 이렇게 후가공을 하다 보니 알게 되는데 얘 머리가 엄청 커요. 여우리하고 너구리도 크다 생각했는데 그거 이상으로 훨씬 커요. 왠지 저를 보는 것 같아 동질감이 들어요. 사포질도 2시간 정도 해줬어요. 이거 소리 들리세요? 완전 뿌드득 뿌드득 거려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진짜 매끈매끈 거려요. 이번에 좀 열심히 사포질 했거든요. 색칠했을 때도 좀 이쁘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것도 진짜 완전 매끈매끈 거려요. 자, 그러면 시작하러 가실까요? 제가 최근에는 게임을 거의 하고 있지 않았기에 동물의 숲도 조금 하고 안 할 줄 알았는데 아직도 매일매일 시간 맞춰서 들어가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꾸미기 같은 거에 관심 많이 없었는데 어느덧 강을 다 메꾸고 산을 다시 올리고 모든 걸 새로 만드느라 정신이 없네요. 다들 원하는 주민들 초대하시고 이쁘게 섬 꾸미고 계시나요? 도색은 먼저 피부색을 전체적으로 덮어준 뒤 옷들을 칠해줬어요. 이번 쭈니는 양복을 입은 쭈니예요. 짜란! 검은색 아크릴 물감도 하나 사왔어요. 처음 샀던 다이소 물감들이 다 쓴 색이 많아져가지고 세트로 또 사려고 했는데 여러 군데 가도 안 파네요. 운이 안 좋았던 걸까요? 더 찾아봐야겠어요. 아니면 다른 아크릴 물감 좋은 게 있나요? 전 아직 다이소 거밖에 안 써봐서 좋은 걸 모르겠네요. 옷깃에 빨강색으로 포인트를 살려줄게요. 매번 똑같이 했던 눈, 이번엔 세상에서 제일 쉽네요. 홈까지 파놔서 그냥 채워주기만 하면 돼요. 입도 똑같이 채워줄게요. 역시 미리 표시를 하니까 이렇게 좋네요. 마지막으로 꼬리 무늬까지 그려주면 완성이에요.
동물의 숲 인기 주민 쭈니입니다. 동물의 숲 주민이 400명이 넘던데 언젠가 조금씩 해서 다 만들면 진짜 장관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쭈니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이 쭈니가 섬에 놀러 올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자그마한 댓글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